크리스마스가 끝났고 무대의 불은 꺼졌지만 진짜 승부는 그때부터 시작됐다. 노래는 이미 끝났는데 순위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 방송에서 주목받지 못했던 무대가 며칠 뒤 유튜브에서 폭발했고 1위였던 영상은 어느새 밀려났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이름이 조회수 최상단에 올라섰고 딸을 위해 나온 엄마라는 한 문장은 단순한 사연을 넘어 이번 오디션의 판도를 뒤흔드는 결정적 키워드가 됐다. 심지어 같은 무대, 같은 노래임에도 채널이 바뀔 때마다 결과는 전혀 다르게 나타났다. 그러나 그 숫자가 말해주는 이야기는 생각보다 훨씬 복잡하고 훨씬 치열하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지금부터 펼쳐질 이 이야기는 무대 위의 경쟁이 아니라 무대가 끝난 뒤에 시작된 또 하나의 전쟁에 관한 기록이다. 지난 12월 25일 크리스마스 당일 전파를 탄 TV조선의 미스트롯4 이해 방송 두 번째 회차는 조용히 지나갈 수 있는 비하인드 성격의 방송처럼 보였다. 그러나 방송이 끝난 직후 상황은 예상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했다. 무대 위에서 이미 노래는 끝났지만 진짜 경쟁은 그때부터 시작됐다. 유튜브 조회수라는 냉정한 숫자가 참가자들의 또 다른 운명을 가르기 시작한 것이다. 방송 직후 공개된 16명의 무대 영상은 TV조선 공식 채널, 미스 미스터 트롯 공식 계정, 그리고 며칠 뒤 TV조선 조이 채널까지 총 3개의 플랫폼을 통해 순차적으로 업로드됐다. 흥미로운 점은 같은 무대, 같은 노래임에도 불구하고 플랫폼별로 조회수 순위가 완전히 다르게 움직였다는 사실이다. 이는 단순한 인기의 문제가 아니라 시청자의 시선과 감정, 그리고 서사가 어떻게 소비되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지표였다. 가장 먼저 주목받은 인물은 이소나였다. TV조선 공식 채널에서 가장 먼저 업로드된 무대 중 울고 넘는 박달재는 단숨에 30만 뷰를 넘기며 1위에 올랐다. 뒤이어 미스코리아 출신 정현우의 꽃물, 장혜리의 DJ에게 적우의 창밖의 여자가 엇비슷한 조회수를 기록하며 상위권을 형성했다. 이 시점까지만 해도 흐름은 비교적 예상 가능한 구도였다. 이미 얼굴이 알려진 참가자, 무대 장악력이 강한 참가자들이 앞서가는 듯 보였다. 그러나 미스미스터 트롯 공식 계정에서는 전혀 다른 풍경이 펼쳐졌다. 이곳에서는 장혜리의 DJ에게가 1위를 차지하며 강한 팬덤의 결집력을 드러냈고, 이소나와 이혜리아, 허찬미, 유미가 그 뒤를 이었다.
플랫폼이 달라지자 화제성의 결도 달라진 셈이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 현상을 두고 방송 시청자와 유튜브 구독자층의 성향 차이가 그대로 드러난 사례라고 분석했다. TV 채널을 통해 유입된 시청자는 감정 서사와 안정적인 가창에 반응했고, 공식 계정의 구독자들은 캐릭터성과 팬덤 결집력이 강한 무대를 선택했다는 것이다. 하지만 진짜 반전은 며칠 뒤 벌어졌다. 비교적 늦게 업로드된 TV조선 저희 채널의 16개 무대 영상에서 판이 완전히 뒤집혔다. 그 중심에 선 인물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김금미였다. 허찬미의 어머니로 딸을 위해 무대에 섰다는 서사로만 소개됐던 그는 바람이라는 노래 한 곡으로 조회수 30만을 돌파하며 단숨에 1위로 올라섰다. 전문가들은 이 현상을 서사의 승리라고 표현했다. 이 장면은 단순한 조회수 역전이 아니었다. 무명 가수로 살아온 과거, 딸의 이름을 알리기 위해 용기를 냈다는 이유, 그리고 화려한 기교보다 담백한 감정 전달에 집중한 무대. 이 모든 요소가 뒤늦게 공개된 영상에서 폭발력을 발휘했다는 것이다. 한 음악 평론가는 기술적으로 가장 완성도 높은 무대는 아니지만 시청자가 자신의 이야기처럼 감정을 이입할 수 있는 희소한 무대였다고 평가했다. 팬 반응 역시 극적이었다. 노래가 아니라 인생을 들었다. 엄마의 목소리가 이렇게 울림이 클 줄 몰랐다는 댓글이 빠르게 확산됐고, 실제로 허찬미의 무대 영상 조회수도 이후 꾸준히 상승 곡선을 그리며 중상위권에 안착했다. 딸을 위한 도전이 어느 순간 개인의 경쟁력으로 전환되는 순간이었다. 허찬미에 대한 관심 역시 동반 상승했다. 일부에서는 뒤늦은 업로드가 오히려 집중도를 높였다는 분석을 내놓았다. 제작진의 의도에 대한 해석도 이어졌다. 이미 1차적으로 화제가 소진된 상황에서 새롭게 공개된 영상이 재발견의 효과를 만들었다는 것이다. 이는 오디션 프로그램이 단순히 방송 시간에만 승부를 거는 시대가 아니라 온라인 확산 전략까지 치밀하게 계산해야 하는 단계에 들어섰음을 보여준다. 한편 트로트 오디션을 둘러싼 또 다른 논란은 MBN의 현역가왕 3에서 불거졌다. 비네서가 인정을 받지 못한 장면은 방송 직후부터 거센 파장을 일으켰다. 특히 정훈희 심사위원이 인정 버튼을 누르지 않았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심사 공정성 논란이 빠르게 확산됐다. 팬덤은 즉각 반응했다.
왜 빈예서만 예외인가, 기술을 인정하지 않는 심사라는 비판이 쏟아졌고 일부는 정훈희 심사위원의 하차까지 요구했다. 그러나 심사 발언의 전체 맥락을 살펴보면 이야기는 달라진다. 정훈희 심사위원은 빈예서의 실력을 부정하지 않았다. 오히려 너무 잘한다는 전제를 분명히 했다. 다만 그는 트로트 특유의 말하듯이 부르는 맛, 신선함, 그리고 감정의 여백을 언급했다. 이는 전통적인 트로트 미학에 기반한 평가로 음악적 관점에서는 충분히 성립 가능한 의견이었다. 음악계 관계자들은 이 대목에서 취향의 충돌을 지적한다. 젊은 세대는 완성도와 기술을 중시하지만 전통 트로트 세대는 감정의 결, 호흡, 여운을 더 중요하게 본다는 것이다. 빈예서의 경우 어린 나이에 이미 과도할 정도로 완성된 기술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 오히려 신선함의 부족으로 해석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왔다. 한 보컬 트레이너는 이 지적이 오히려 빈예서에게는 성장의 힌트가 될 수 있다고 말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논란이 확산된 이유는 감정의 장면 때문이었다. 빈예서가 결과 발표 후 눈물을 보이는 모습은 팬들의 마음을 강하게 자극했다. 동정과 보호 본능이 결합되며 비판의 화살은 심사위원에게 집중됐다. 하지만 냉정하게 보면 이 장면은 프로그램의 긴장도를 극대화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결과적으로 빈예서에 대한 관심은 폭발적으로 증가했고 프로그램 자체의 화제성도 함께 상승했다. 일부에서는 이를 두고 의도된 연출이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한다. 그러나 제작진은 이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았다. 다만 방송계에서는 논란이 곧 콘텐츠가 되는 시대라는 냉소적인 평가도 나온다. 갈등과 논쟁이 프로그램을 살리고 출연자의 서사를 강화하는 구조가 이미 고착화됐다는 것이다. 결국 이번 두 프로그램이 동시에 보여준 것은 하나의 공통된 메시지다. 오디션에서 중요한 것은 단순한 실력 순위가 아니라 서사와 해석, 그리고 소비되는 방식이라는 점이다. 김금미의 무대가 뒤늦게 1위로 떠오른 이유, 빈예서의 미완의 올인정이 더 큰 파장을 낳은 이유는 모두 여기에 있다. 숫자와 판정은 순간이지만 감정과 이야기는 오래 남는다. 시청자는 더 이상 수동적인 평가자가 아니다. 조회수로, 댓글로, 공유로 프로그램의 흐름을 다시 쓰는 적극적인 참여자가 됐다. 그리고 그 힘은 때로 제작진의 계산을 넘어서는 방향으로 움직인다. 이번 연말 트로트 오디션을 둘러싼 두 개의 이야기는 그래서 단순한 예능 이슈를 넘어 한국 오디션 프로그램의 현재와 미래를 동시에 비추는 거울처럼 읽힌다. 어느 무대가 진짜 1위였는지보다 왜 그 무대가 선택받았는지를 묻는 것이 더 중요해진 시점이다. 결국 이 모든 논란과 수치, 그리고 감정의 소용돌이는 하나의 질문으로 수렴된다. 우리는 과연 무엇을 보고 이 무대를 기억하는가? 완벽한 기교였는가? 압도적인 고음이었는가? 아니면 몇 초간의 침묵 속에 스며든 진짜 감정이었는가? 김금미의 무대가 뒤늦게 1위로 치솟은 이유도, 비네서를 둘러싼 심사 논란이 쉽게 가라앉지 않는 이유도 결국 여기에 있다. 오디션은 더 이상 무대 위에서만 완성되지 않는다. 방송 이후의 조회수, 댓글의 방향, 팬덤의 해석이 또 하나의 심사가 되고, 그 심사는 때로 공식 결과보다 더 강한 영향력을 갖는다. 그래서 이 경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누군가는 다음 라운드에서 다시 평가받을 것이고, 누군가는 숫자로 증명된 지지를 등에 업고 새로운 국면을 맞이할 것이다. 그리고 시청자 역시 선택의 당사자로 남는다. 이 무대를 어떻게 기억할 것인가, 이 심사를 공정하다고 볼 것인가, 혹은 또 다른 질문을 던질 것인가. 이 이야기가 계속 회자되는 한 이 오디션은 끝났다고 말할 수 없기 때문이다. 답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